리나, 표정이 왜 그래? 응? 햇살이 눈부셔? 자, 우리 린이 이렇게 따뜻하게 담요 덮고 나왔어요. 담요 덮고. 아, 배추 보여드리기로 했잖아요. 배추 어마어마 크죠? 이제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결구가 시작되는 거잖아요. 예, 배추 속이 차기 시작하는 겁니다. 속이 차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 진짜 배추입니다. 김장 배추. 이제 이걸로 김장을 할 수 있겠죠? 한 50일만 더 지나면 속이 꽉 찰 것 같아요. 한 50일만. 근데 나뭇잎을 치워줘야 되나? 저렇게 그대로 두면은 배추 속에 나뭇잎이 싹 차겠는데? 어마어마하게 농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짜잔. 여기도 이렇게 배추가 지천입니다. 지천. 이건 밭대기로 팔지 않고 제가 직접 수확해서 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해라 너희들. <laughs> 긴장해라. 어? 왔죠? 응. 왔죠? 어? 에이? 뭐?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리 가라고? 아빠가 널 찍으면 <laughs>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냐? <laughs> 응? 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엄마 곰, 아빠 곰, 애기 곰. 얘는 곰이가 아니고 범입니다. 범. 아, 왜 여기 와서 비벼? 리나, 밥도 먹고 분유도 먹고 날은 따뜻하고. 근데 왜 가만히 서 있기만 해? 김린, 인형이야? 린이 인형? 가만히 서 있는 인형? 응? 인형아, 이리 와. 아무튼 길순의 배추밭. 이런 배추밭이 한 군데, 두 군데, 예, 더 있습니다. 이런 배추밭이 두 군데 더 있어요. 놔둬, 놔둬, 놔둬. 저쪽 무대로 가자. 아이, 거기서 뭐해? 왜 기어다니니? 너 고양이 흉내 내는 거야? 어? 너 흉내 내기를 왜 이렇게 잘해? 이제는 고양이 흉내 내는 거야? 응?
얘네들 흉내 낼 필요 없어. 몰라? 강아지 흉내 내는 거야? 흉내쟁이. 꼬랑지도 흔들어 보면. 강아지처럼 흉내 내려면 꼬랑지도 흔들어야지. 응? 리니는 꼬리는 없어? 너랑 수준이 똑같아. 드드드드. 이리와 까망아. 어이? 도망가네? 복실아 이리와. 응. 복실아 이리와. 복실아. 응. 복실이. 복실이 복실이. 복실이 복실이. 아유, 개구쟁. 낙엽이 낙엽이. 쪼매니 쪼매니. 복실이 복실이. 어? 그러고 보니까 리니도 복실인데? 아이고. <laughs> 코박치기? 다 데리고 가버리네. 천하장사. 아이고, 머리꿍. 신기해, 그게 뭔지? 아이고. 아이고. 해가 뜨니까 날씨가 따뜻하다. 따뜻해. 따라라. 졸졸졸. 오, 빨래 넣는 거?
응. 졸졸졸졸졸졸. 계속 다 까망아, 복실아, <clears throat> 복실이 이리 와. 린이랑 놀아. 복실아 이리 와. 그렇지. 어? 둘 다 복실복실. 복실복실. 까망이도 왔다. 복실복실. 쪼매니는 젖 먹고 있다. 복실복실해. 갖고? 응. 복실복실. 복실복실. 복실아. 복실아, 너 아직 네 이름 몰라? 까망아? 까망이는 좀 길고 복실이는 좀 짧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까망이는 길이가 좀 짧고 복실이는 길이가 좀 길고, 아니 까망이가 길고 복실이는 짧고. 누굴 닮았지? 리니 리니. 쪼매니도 온다. 쪼매니. 낙엽이 낙엽이. 까망이 까망이. 복실이 복실이. 쪼매니 쪼매니. 쪼매니는 겁이 제일 많네. 쪼매니는 겁이 많아요. 복실이 복실이. 그렇게 빠르게 움직이면 아빠가 겁나잖아. 쪼매니 쪼매니. 낙엽이 낙엽이. 리니 리니. 저기 의자에 앉아있자. 의자에 앉아있자, 리나. 의자에 앉아봐. 올라가. 너 잘 올라가잖아. 그래, 해바라기나 하자. 거기 앉아서. 응. 올라가. 아, 줄넘기 할 거야? 그래, 줄넘기 해. 아빠 구경할게.